맛이란 맛은 다 모여있는 창원에 왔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여길 너무 가고 싶어서 창원에서 이십 년째 직장인입니다.
야만이란 친구가 있는데 이 집을 바로 추천해 주더라고요.
뭐야? 와. 와. 요 애기들이 엄마가 돼서 아이들하고 또 일로 오는 거야. 이거 못 구해 이런 거. 여기는 역사다. 박물관이네요.
야, 야 대박이다.
오붓하고 아늑하고 노을에 너무너무 좋지 않아?
엘피판 가져와가지고 피자도 바꿔먹고.
왜 안 오는 거야?
악역 전문 배우, 천만 배우고 소름 돋는 연기력.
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네.
오른쪽 배에 묻은 것 좀 털어주세요.
아유.
네, 입 한번 정리하시죠.
아유, 엄청 흘리네. 밥은 멍충이.
끼는 뭘 먹으러 가나요?
근데 여기 왜 이렇게 학생들이 많은 거야?
젊은 층이 좋아합니다.
이공삼공을 꽉 잡는 맛이에요.
태어나서 처음 들어봤고요. 이 사장님 노벨상이네. 응? 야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와, 이건 진짜 근본 맛이다.
오래 먹은 것 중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부추를 올리니까 또 다른데요? 음, 평생 먹어볼 수 없었을 것 같은.
맵기는 좋...
가장 맵게.
매니저가 피스 사왔어요.
뭘 이런 거 먹을 때 피스를 먹어요. 그냥 따줄게.
따, 따, 따주, 따기만 해주세요.
뻥 좀 그만 치세요. 제발 좀.